오늘의 이슈입니다. 정보통신 기술 융합을 통한 조선해양 산업 혁신을 위해 산학연 전문가들이 뭉쳤습니다. 울산시 마을공동체 만들기 위원회가 구성돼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울산시가 예산 바로쓰기 새싹학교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인구의 날을 맞아 열린 기념행사의 현장을 이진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다시 뛰는 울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엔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울산시와 조선해양 ICT 융합협의회가 지난 7월 24일 울산 롯데호텔에서 산학연 전문가로 구성된 Smart Ship and Shipbuilding 포럼 창립 세미나를 개최하고 본격적인 기술 협력에 나섰습니다. 이번 행사는 조선 3사, 조선해양 및 ICT 기업, 대학 연구소 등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부 창립 기념식, 2부 기술 세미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창립하는 Smart Ship and Shipbuilding 포럼은 협의회 산하의 전문 연구 포럼으로 기존 협의회 회원 및 관련 지식기술 산업 전문가들이 모여 주요 4개 기술 분야에 대한 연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Smart Ship and Shipbuilding 포럼은 앞으로 조선해양 및 ICT 융합기술 산업 전문가들의 집단 지성을 토대로 미래 선박과 이를 둘러싼 주요 이슈에 대해 전망하고 조선해양 ICT 융합 산업을 위한 정책도 발굴해 정부에 건의할 계획입니다. 한편 조선해양 ICT 융합협의회는 2017년 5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울산시의 지원하에 구성됐으며 조선해양 및 ICT 융합산업의 범부처 간의 협업과 상생 생태계 조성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마을 공동체 만들기 사업 관련 정책을 심의하고 발전 방향을 자문하는 울산시 마을 공동체 만들기 위원회가 구성돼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이에 따라 지난 7월 23일 시청 본관 상황실에서 허은욱 행정부시장 주재로 제1회 마을 공동체 만들기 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는 위원 위촉장 수여, 마을 공동체 만들기 활성화 추진 상황 및 공모사업 심사 결과 보고, 발전 방향 토론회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위원으로는 민간위원 10명, 시의원 2명, 사업추진부서 공무원 2명 등 총 15명으로 구성됐습니다.
민간위원은 교수, 연구원, 마을활동가, 주민대표, 회계 건축 분야 전문가 등 사회 각 분야에서 골고루 참여해 주민 주도라는 취지를 살렸습니다. 위원회는 앞으로 울산시의 마을공동체 만들기 사업 기본계획 및 연도별 시행계획을 심의하고 시범사업의 선정평가와 정책 발전 방향에 대해 심의 자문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한편 울산시는 올해 첫 시범사업으로 2018년 마을공동체 활성화 공모사업을 추진해 43개 마을공동체가 참여해 옴으로써 시민들이 높은 관심을 나타냈으며 시범사업 예산은 총 2억 원으로 심의를 거쳐 최종 선정된 마을공동체에 지원됩니다. 지난 7월 24일 시청 본관 시민홀에서 시 청소년 참여위원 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예산 바로쓰기 새싹학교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워크숍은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에게 예산 바로쓰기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예산의 이해교육, 우리마을 예산 편성 체험 및 발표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시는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에게 예산 운용에 대한 정책 제안 등 예산 바로쓰기 중요성에 대한 인식 변화에 좋은 계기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시정 소식 브리핑 라인뉴스입니다. 울산시와 대한산업안전협회 울산지회가 달천농공 매곡 일반산업단지 내 산업재해 발생 위험성이 높은 소규모 취약사업장을 대상으로 2018년 안전진단 지원 사업을 지난 4월부터 5월까지 실시했습니다. 점검 결과 총 337건의 지도 권고를 통해 산업재해와 안전사고를 예방했습니다. 정진택 시민안전실장은 산업재해에 취약한 지역 내 전 중소기업체를 대상으로 지속적인 안전진단 지원 사업을 추진해 안전과 경제가 상생하는 도시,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산업단지 구현을 위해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울산시가 장애인들의 이동 편의를 위해 장애인 콜택시 운행 지역을 오는 8월부터 울산시 생활권역인 인근 관외 지역까지 확대 추진합니다. 관외 확대 지역은 경주시, 양산시, 부산시 노포동역, 기장군 동남권 원자력 의학원까지며 울산시는 운행지역 확대를 위해 전담 차량 7대를 증차했습니다. 이용요금은 현재 양산 부산대학병원과 동일하게 일반 택시 요금의 32% 수준으로 통행료는 울산시에서 부담합니다.
유기동물의 건강한 입양을 돕기 위해 울산시가 유기동물 입양비를 지원합니다. 올해 지원 계획은 총 757마리로 지원 대상자는 해당 구군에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두면서 반려의 목적으로 유기동물을 입양할 경우 한 마리당 10만 원을 지원합니다. 입양비 청구는 유기동물 입양 확인서와 동물병원의 진료 확인서를 가지고 해당 주소지에 있는 구청이나 군청을 방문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울산의 인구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현재 약 118만 명으로 지난 2015년 120만 인구로 정점을 찍은 후 점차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경제 위기는 물론 저출산과 고령화의 추세로 인구는 조금씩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더는 울산의 인구가 줄어들어선 안 되겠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인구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모색하는 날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날인지 이진영 리포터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딨어? 지금 어떤 환자가 시급하다고 하는데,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또 심폐소생술 배웠잖아요. 어딨어요? 그 환자 어딨어요? 저기? 제가 심폐소생술 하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이곳은 시민과 함께 뛰고 있는 울산의 중심 시청입니다. 이곳에 엄마와 아빠의 손을 잡은 아주 귀여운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남녀노소 모든 시민분들이 모여들고 있는데요. 아니 그런데 지금 이곳 어디가 골든타임으로 시급한 환자가 있다는 거죠?
사모님, 제가 지금 골든타임이라는 제보를 받고 여기 왔는데요.
네.
오늘 지금 무슨 행사가 준비 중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제7회 인구의 날 기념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사회에서 인구 문제의 심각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울산시에서는 이런 행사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
아시다시피 저출산 인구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2020년까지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세계 인구의 날인 7월 11일은요. 전 세계 인구가 50억 명이 넘은 것을 기념하고 인구 문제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독려하기 위해 1989년 유엔 개발계획이 제정한 날입니다. 이에 울산시도 2012년부터 기념하기 시작해 올해로 7회를 맞이했는데요. 특히 올해는 7월 한 달 동안 인구 문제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인구의 날 당일인 지난 7월 11일에는 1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행복한 가족문화 조성을 위한 가정 공동체 운동을 진행했는데요. 출산 장려 및 양성평등 실천 캠페인과 현수막 피켓 등을 활용한 홍보는 물론 플래시몹을 진행해서 아주 큰 호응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행사는 어떤 프로그램이 좀 준비가 돼 있나요?
예. 오늘 행사는 먼저 식전 행사로 피부밴드의 공연, 기념식, 그리고 개그맨 정성호 씨의 토크 콘서트, 그리고 다둥이 아빠죠.
네.
박시현 씨의 공연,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 행사로 저희들이 그동안 출산 문제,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면 이제 그런 문제를 벗어나서 일과 우리 생활을 이렇게 양립할 수 있는 그런 문제와 아빠들이 도와야 엄마들이 아기를 많이 낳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이런 행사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기념행사는 저출산 문제에 중점을 두고 많은 프로그램이 준비됐다고 하는데요. 멋있는 식전 행사로 화려하게 시작된 기념행사. 또한 기념식에는 저출산 극복과 인구 인식을 위해 힘쓰는 분들에게 포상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날에 저도 빠질 수 없겠죠? 요즘 이 저출산에 대한 원인 중에 하나로 여성들의 육아에 대한 부담을 또 꼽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육아를 아빠와 엄마가 함께 하자라는 인식 개선 캠페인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가족문화 개선, 나부터 다 함께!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 육남매라는 다둥이 아빠의 몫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가수 박지현 씨의 부부가 함께 소통하는 육아를 주제로 육아 선배로서 실질적인 메시지가 담긴 특강과 사남매를 둔 개그맨 정성호 씨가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는 토크 콘서트도 열리는데요. 듣는 모든 분들의 육아 스트레스를 훅 날려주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인구의 날 이 행사 어떻게 좀 참여하게 되셨어요?
아, 인구의 날 기념해서 행사가 시청에서 있다고 해서 그 카페를 통해서 이렇게 신청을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네.
인구보건복지협회에서 하는 카페인데요. 맘맘맘 울산이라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아기 예방접종 때문에 알게 되었다가 우연히 이제 이런 행사도 있다고 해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행사의 취지나 이런 것들을 볼 때 좀 참여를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고 또 이제 여기 재밌는 강의 같은 것도 있고 해서 참 즐거웠던 것 같아요.
2016년부터 2020년까지는 인구위기 극복을 위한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인구구조의 문제와 저출산 및 고령화로 인한 사회 문제에 우리 모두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가 꼭 필요할 때입니다. 2018년도 정부의 정책 방향이 일하면서 아이를 키우기에 행복한 나라라고 하는데요. 울산도 이에 발맞춰서 여러 기관과 연계해 저출산에 대한 심각성도 알리고 그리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는 도시가 되기 위해 여러 캠페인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를 키우기에 참 좋은 도시인 울산이 되길 바라면서 이상 현장에서 이진영이었습니다.
문화와 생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한층 강력한 공포를 선사할 제12회 울산 태화강 대숲 납량축제가 오는 8월 1일부터 5일까지 태화강 대공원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울산시가 대한민국 인재상 선발과 관련해 울산시 후보자를 오는 8월 14일까지 접수받습니다. 오는 8월 16일 2018 희망해오름동맹 대음악회 하나된 울림이 울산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립니다. 본 공연은 전석 무료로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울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